제 책장에는 이십, 삼십 년 전부터 오랫동안 소장하고 있는 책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은 이미 절판이 되어서 새 책으로 바로 구매할 수 없는 책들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오늘 소개할 잡식동물의 딜레마라는 책 역시 혹시나 해서 살펴보니까 뭐 역시나 절판되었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 중에는 그동안 사놓기만 하고 정작 읽지는 않았던 책들을 강제로라도 읽기 위한 목적도 있다고 첫 영상에서 얘기한 바 있듯이 쉽게 구하기 힘든 이런 책을 소개하는 영상은 앞으로도 어쩔 수 없이 뭐 종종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판매하지도 않는 책을 리뷰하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것 또한 미처 예상치 못했던 저의 딜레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잡식동물의 딜레마는 이천육 년에 발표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곧바로 이천칠 년에 출판 계약을 맺고 다음 해인 이천팔 년 초에 번역되어 나온 이후 오랜 기간 인문학 분야의 베스트셀러 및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으며 인기가 높았던 책입니다. 원제는 The Omnivore's Dilemma이고 글자 그대로 직역한 제목입니다. 참고로 omnivore는 저한테는 좀 생소한 단어라 사전을 찾아봤는데 모든을 뜻하는 omni라는 라틴어 접두사와 뭐뭐식 동물을 뜻하는 vore의 합성어로 모든 것을 먹는 동물, 즉 잡식동물로 정확하게 번역되는 단어였고요. 여기서 말하는 잡식동물은 당연히 지구상의 대표 잡식동물인 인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이 책은 인간이 먹는 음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자인 마이클 폴란은 천구백오십오 년생으로 저널리스트이자 환경운동가이며 현재 일흔의 나이에도 대학 교수로서 연구와 강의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미국 언론과 학계 등 다방면에서 찬사와 존경을 받고 있는 거물급 작가입니다. 특히 이 책에서도 어린 시절부터 식물을 재배하는 일에 매력을 느낀 이후 줄곧 식물 연구에 애정을 쏟았다고 회상하는 구절이 나오는 걸 보면 짐작할 수 있듯이 이 작가는 식물학 분야에서 굉장히 명성이 높은 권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발표한 책들도 대부분 식물을 주제로 한 내용이 많은데요. 현재 국내에서도 발매 중인 욕망하는 식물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리뷰했던 김초엽의 지구 끝의 온실에서 참고도서 목록에 있던 책이기도 합니다. 본작 잡식동물의 딜레마는 옛날에 나온 책답게 큼직한 표준 신고판 사이즈에 빽빽한 활자로 약 오백 페이지를 꽉 채운 분량이라 완독을 위해선 상당한 시간 투자가 필요하지만 작가의 글이 워낙 고급지면서도 가독성이 좋기 때문에 뭐 지루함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저널리스트 출신 작가들은 뭐 대부분 필력이 뛰어난 편이긴 하지만 이 마이클 폴란은 거기에 해박한 지식과 더불어 소설가 뺨치는 문학적 감성까지 더해져서 뭐 실로 무시무시한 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작가의 글에는 문학과 인문학의 완벽한 하이브리드 장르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로 신비적 만족감과 지적 만족감이라는 각각의 장점만 뽑아서 버무려 놓은 듯한 근사함이 있습니다. 일단 이 작가는 기본적으로 문장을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풀어쓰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 문장만 보더라도 원래 풀을 먹어야 하는 소에게 항생물질을 투여해가며 억지로 가공된 먹이를 먹도록 했다는 내용인데요. 우리는 가축들에게 그들의 본능을 항생물질과 바꾸도록 강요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간단한 문장임에도 무슨 의미인지 파악하려면 머릿속에서 다시 한번 재구성을 해야 합니다. 거의 모든 문장들에 많든 적든 이런 식의 기교가 들어있는데요. 이것이 현학적 과시를 위해 일부러 어렵고 복잡하게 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글을 쓰며 체화된 내공에서 자연스럽게 표출되는 스타일로 보여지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난해하지 않으면서도 뭐 적당히 수준은 높은 뭐 그런 글을 읽고 있다는 지적 만족감을 줍니다. 물론 가끔씩은 몇 번을 읽어도 명확하게 와닿지 않는 현란한 문장들도 들어 섞여 있긴 합니다. 호모사피엔스의 배타적인 특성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라는 말을 이해하려면 앞뒤 문장과의 연계성까지 고려해서 문맥의 흐름을 곰곰이 따져봐야만 이것이 동물들의 권리를 주장하며 육식에 거부하는 운동을 의미한다는 것을 겨우 알아챌 수 있습니다. 이 작가의 필력이 결코 허세가 아니라는 점은 곳곳에서 드러나는 문학적 감성에 있습니다. 땅이라는 평범한 산문은 말 그대로 구석구석까지 다층적이고 풍부한 시가 된다. 이런 근사한 표현은 일반적인 인문학 책에서는 쉽게 발견하기 힘듭니다. 게다가 사냥에서 안내자 역할을 하는 지인을 베르길리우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만 봐도 이 작가가 평소에 얼마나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인지 충분히 짐작 가능합니다. 옥수수 한 알이 카이사르의 마지막 숨에서 나온 원자처럼 나에게 이르렀다거나 일막에서 장전된 총이 등장했다면 연극이 끝나기 전까지 어떻게든 발사가 되어야 한다는 안톤 체호프의 문학 이론이라든지 이 책에는 정말로 수많은 문학가와 철학자, 과학자의 말들이 수시로 인용되어 나옵니다. 제레미 벤담의 공리주의는 정의란 무엇인가를 읽어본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죠.
갈색화 반응은 아마도 지금이라면 뭐 그냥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번역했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박식한 작가의 현란한 글솜씨로 빼곡한 이 책이 재미있고 쉽게 읽히는 데에는 작가의 필력이 온전히 전달되도록 공들인 대단히 훌륭한 번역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인문학 책의 번역이 이 정도 퀄리티로만 나와준다면 뭐 솔직히 더 바랄 게 없을 정도입니다. 이 책의 제목인 잡식동물의 딜레마는 모든 것을 먹을 수 있지만 반대로 독버섯 같은 위험 부담도 감수해야 하는 갈등을 의미하는데요. 네오포비아와 네오필리아의 대립적 갈등이라는 뭐 고상한 표현으로도 대치가 됩니다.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의 성분을 분석하면 대부분 옥수수로 이루어져 있다는 뭐 충격적인 도입부를 거쳐 유기농 작물의 허와 실, 육식과 채식에 대한 고민 등 이 책은 쉴 새 없이 흥미로운 내용으로 읽는 즐거움을 만끽하게 해줍니다. 인간은 도대체 무엇을 먹어야 하나? 이 책은 서두에도 나와 있듯이 이 무엇을 먹을까라는 단순한 질문에 대한 하나의 거대한 답변입니다. 마치 당신네들이 가져온 물건을 왜 우리는 아직 만들지 못한 겁니까? 라는 원주민의 단순한 질문에 대한 거대한 답변이었던 이 총균쇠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작가가 기본적으로 과학, 문학, 철학 등 전방위에 걸친 엄청난 지식의 소유자임과 동시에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더 많은 정보를 습득하고 탐구하여 자신의 것으로 체화해 나가려는 의지와 열정의 소유자라는 점이 이 문장 하나하나에 전부 느껴질 정도로 정성 가득한 내용이라서 뭐 별 생각 없이 읽다가도 어느 순간 저절로 각 잡고 읽게 만드는 매력과 힘을 갖춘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가 집필한 저서들은 발표할 때마다 베스트셀러를 기록하며 깊이 있는 내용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뭐 꼭 이 책이 아니더라도 마이클 폴란이 썼다면 어떤 책이든 한 권쯤은 읽어보는 경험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요즘은 맛있는 음식을 위해 파인다이닝에서 한 끼에 수십만 원도 기꺼이 지불하는 시대입니다. 책은 마음의 양식이라는 고전적인 표현을 빌리자면 저는 이 책 한 권으로 수십만 원 이상의 최고급 음식을 맛있고 배부르게 잘 먹은 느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